나중에 굿을 하는데 큰아들이 헤어진 여자친구 이름을 외치며 데려가겠다고 아글아글 쓰는 거예요. 그리고 하면서 난리를 치는 거예요. 50대 후반 여자 두 분이 신당에 찾아왔어요. 아무리 봐도 친구 사이는 아닌 것 같은데 무슨 사이냐고 물어봤어요. 사돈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두 분이.
그 말을 듣는 순간 손님 뒤로 한 여자의 혼이 보이는 거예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상처와 피로 범벅이 된 상태라 끔찍한 몰골이었어요.
끔찍하지.
딸이 죽었네요. 엄마 뒤에 울고 서 있어 라고 했더니 사돈 중에 한 분이 그 말을 듣고 막 엉엉 우는 거예요. 그리고 옆에서 죄인처럼 앉아있던 시어머니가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뭐가 엮여있네.
며느리가 안 좋게 갔는데 제 아들이 미쳐서 며느리가 간 것 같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시어머니가 약간 죄진 사람처럼 있었나 보네.
그러니까 같이 왔거든. 뭔가 잘못했어.
애들이 3년을 만나다가 1년 전에 결혼을 했어요. 며느리가 처음 봤을 때 얼마나 이뻤는지 몰라요. 둘이 깨가 쏟아지기에 바로 상견례를 하고 결혼까지 시켰죠.
3년 만났으면 그래도 꽤 만난 거잖아.
평범하게. 그렇죠. 네.
사돈하고도 사이가 좋아서 자주 만났거든요. 그런데 우리 아들이 갑자기 변한 거예요 라고 시어머니가 말을 이어갔어요.
결혼하고.
한밤중에 며느리한테 전화가 왔는데 며느리가 흐느끼면서 어머니 저 죽을 것 같아요. 와서 이 사람 좀 말려주세요 라고 했대요.
왜요, 왜?
무슨 일인가 싶어서 바로 아들네 집으로 갔더니 온 집안이 난장판이 돼 있었대요. 무엇을 던졌는지 바닥에 유리 조각이랑 물건들이 널려 있었더래요. 이게 대체 무슨 일이야? 아들은 어디 갔냐? 하고 물었더니 얼마나 울었는지 얼굴이 팅팅 부은 채로 말을 했대요. 일찍 잠이 들어서 잘 자고 있었는데 남편이 자기를 흔들어 깨우더래요. 잠결에 일어났더니 갑자기 남편이 생전 듣도 보도 못한 욕을 하면서 손에 잡히는 물건을 막 집어 던지더래요.
갑자기?
갑자기 왜 이러냐고 말렸더니 주방에 가서 칼까지 꺼내와서 위협을 하더라는 거죠. 무서워서 뒷걸음 치니까 갑자기 며느리한테 하면서 목을 졸랐다는 거예요.
아, 너무 무서웠겠다.
아이고.
며느리가 숨이 막혀서 발버둥을 치니까 아들이 고함을 치면서 집 밖으로 뛰쳐나갔대요.
왜 그래?
욕을 하면서
혼신이었겠지. 제정신이 아니라.
며느리가 남편이 다시 들어오면 무서워서 같이 못 있을 것 같아요. 친정에 가겠다고 짐을 싸서 간 거예요.
같이 못 있지. 너무 무섭지.
어떻게 같이 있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같이 있어.
한밤중에 딸이 그런 꼴로 집에 왔는데 친정엄마 심정이 어떻겠어요?
놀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바로 경찰에 신고하고 접근 금지 조치를 해둔 거예요.
음.
몇 달이 지나고 접근 금지가 풀리자마자 사위가 찾아와서 죄송하다고 울면서 빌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싹싹 빌었대요. 내키지는 않았지만 딸도 집으로 돌아가겠다고 하고 처음 봤을 때 착했던 사위의 모습이 떠올라서 결국 집으로 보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런데 며칠 뒤에 딸이 베란다에서 뛰어내려서 죽은 거예요.
아이고, 며칠 뒤에요.
아이고.
그 얘기를 하는데 친정 어머니께서 그때 보내지 말았어야 하는데 우리 딸이 얼마나 힘들었으면 그렇게 갔을까요? 시어머니 분이 친정엄마 어깨를 잡고 한참을 함께 우시는 거예요. 그때 시어머니 뒤에 또 다른 남자 귀신이 보이는 거예요.
응?
남자 귀신은 뭐지?
누구야? 누구야?
신당 할머니가 아들한테 형이 있네? 험하게 죽었어 하면서 혀를 차시는 거예요. 그래서 조심스럽게 시어머니한테 물었어요. 첫째가 있었네요? 그런데 죽었어요? 하니까 네, 큰아들이 결혼 날짜까지 잡았었는데 큰아들 여자친구한테 알고 보니 다른 남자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실을 큰아들이 알게 됐고 결국 양쪽 다 정리를 못한 여자친구가 파혼을 하자고 한 거예요.
충격이 너무 크다.
큰아들은 술을 마시고 몇 번이나 찾아갔지만은 무섭게 퇴짜를 맞고 온 이후 마음을 못 잡고 매일 술만 먹더니 결국 큰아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고 죽었다는 거예요.
너무 안타깝다.
아이고.
신당 할머니가 주초상이야, 큰아들이 악귀가 돼서 작은 아들도 데려가라고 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시어머니에게 큰아들이 원이 많고 한이 많아서 못 떠나고 있다. 작은 아드님한테 붙어 있어요. 이러다가 작은 아드님까지 데려가겠어요. 조초상 나기 전에 한 풀어주고 좋은 데로 보내줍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렇지.
나중에 굿을 하는데 큰아들이
아, 전에 결혼하려고 했던 여자?
그렇죠. 헤어진 여자친구 이름을 외치며 데려가겠다고 아글아글 쓰는 거예요. 그리고 하면서 난리를 치는 거예요. 그럴 때 신당 할머니가 그러지 말고 좋은 데로 가자고 잘 달래서 큰아들을 먼저 보내줬고요. 시어머니와 작은 아들은 안타깝게 가게 된 며느리에게 용서를 구하면서 사죄를 했어요. 며느리도 억울한 거 풀고 남편 용서하고 좋은 곳으로 가자고 예쁜 옷, 신발 해서 잘 보내줬어요.
응, 잘하셨어. 응.
자살귀는 악귀가 돼서 데려가려고 합니다.
아,
자살귀는 반드시 좋은 곳으로 보내줘야 됩니다.
네.
진짜 기구하네요. 네.
네.
아니 아무리 해내매쳐도 가족인 동생한테까지 그 질투를 느끼다니 이게 진짜 너무 악귀 같은데 왜 작은 아들한테 왜 이런 일이 일어난 겁니까?
작은 아들이 원래 술을 안 마셨대요. 못 마셨대요. 근데 그날 회식이라 술을 조금 마셨다고 하더라고요. 그 틈을 타고 악귀가 된 형이 동생한테 들어와서 빙의가 된 거였어요. 며느리가 세상을 떠나기 직전에도 작은 아들이 술을 마셨다고 하더라고요. 기운이 약해졌을 때 술 마시는 건 진짜 위험한 행동이에요.
그때 들어오는군요.
사람이 약해졌을 때. 네.
맞아, 맞아.
제가 며느리였다면은 저는 다시 집으로 안 돌아갔을 거고 내 딸이었다고 해도 저는 안 보냈을 것 같은데 왜 마음이 바뀌었던 걸까요?
안 보내지.
사위가 찾아왔을 때 친정엄마가 가지 말라고 말렸는데 딸이 그때 자기가 알던 남편이 아니었다고 뭔가 씌인 것 같았다고 그래서 남편을 믿고 다시 집으로 갔던 거예요.
알고 있었구나.
사랑했던 마음이 있으니까.
맘 바꾸기가 쉽지 않았겠죠. 예.